안녕하세요. keyme TV의 키미입니다. 오늘은 뒤에 보이는 RealFlight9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이 게임은 컴퓨터 속에서 RC 비행기를 직접 조종해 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쓰는 기체는 여기 이거고요. 한번 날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쓰는 기체는 여기 리얼플라이트에는 원래는 없는데 다운로드 받은 기체입니다. 자, 짧게 짧게 하고 바로 다른 비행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착륙. 착륙하러 접근 중입니다. 자, 살살 틀어주고 이제 강하율을 조금씩 줄여줄게요. 그리고 오케이, landing.
Nice landing.
자, 그럼 다음 비행기는 뭘 쓸 거냐 하면은 뭘 쓸까? 요 녀석 써볼게요. 요 녀석. 네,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지 않나요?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그거랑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이건 소닉 모델이고 이건 이플라이트니까. 요건 뭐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바로 착륙시켜 줄게요. 자, 다음. 자, 뭘 써볼까? A10 쓸게요. 내리고 이륙.
저 지금 위에 왼쪽에 보면은 막 이거 뭐 이상한 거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거 폭탄이에요. 자, 폭탄 끄고 이제 완전 제대로 투하해 볼게요. 자, 좀 가까이 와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니 힘을 좀 내봐. 퓨. 방금 보셨어요? 막 우르르 떨어지는 거. 이제 한번 착륙할게요. 자, 돌아서 접근을 천천히 하면서 어디다 떨궈졌는지 한번 보자. 플랩 잡고 어디나 빙글고 있지? 한 이쯤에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아, 저기 있다. 저 뒤쪽에 있구나. 요거네, 요거. <laughs> 요것들이네. 자, 그러면 빠르게 다음 비행기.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쓰자, 요 녀석. 코브라 기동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강화하면서 틀어주기. 이렇게. 이것도 빠질 수가 없지. 자, 그럼 또 빠르게 착륙하고 다음 비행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써보지? 이거 써보자, 이거. 자, 이 녀석도 이륙. 이 녀석도 스모그 나오죠? 얘도 이거 스모그 껐다 켰다 하는 거 빼고는 별로 볼 게 없으니까 이것도 빠르게 스킵.
뭐 써볼까? 요거 엄청 큰 거. 엄청 큰 거. 딱 봐도 사이즈가 전 거랑 다르죠? 어우, 소리! 자, 이력, 이력. 아, 사이즈 보소, 이거. 이게 얼마나 크냐면은, 이 앞으로 한번 끌고 와볼게요. 우와. 아, 대충 한 이 정도 더 가까이 와야 되나? 일단 이것도 뭐 별 다를 거는 없으니까 이것도 skip. 에어 브레이크 같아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착륙 준비 중. 살짝 더 올려야 되나? 이거를 끄고 조금 더 가까이 접근해 볼게요. 자, 강하를 살짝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에 살짝 기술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속력을 조금만, 자, 조금만, 조금, 조금, 조금만, 조금만 더 세게 들 걸 그랬다. 그러면 이제 착륙을 해볼게요. 앞에 와서 착륙하는 게 좋겠죠? 에어브레이크 작동. 자, 그리고 빠르게 다음 비행기로. 아우, 소리. 자, 이 녀석. 이 녀석은 7879 드림라이너라고 합니다. 아, 역추진 작동하는 거 보셨죠? 날려볼게요! 슈. 아, 이게 보잉의 베스트셀러작이죠? 괜찮은 거, 잘 팔린 거. <laughs> 이 녀석은 역추진이 있어요. 근데 기동성이 조금 모자라요. 착륙해서 역추진 돌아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역추진 돌아가는 소리. 바퀴 내려야 이게 돌아가니까 착륙을 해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얘는 플랩을 하면은 너무 높이 떠버리기 때문에 역추진 살짝 키면서 내려오고 다음에 살짝 엔진 켜주는 식으로 저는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역추진은 내려올 때, 첫 번째는 속도 줄일 때. 자, 착륙했죠? 그럼 역추진 딱 켜주면, 자, 여기 에어 브레이크 내려오고 역추진, 저 엔진 벌어지는 거 보이세요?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다. 일로와. 이제 여기서 딱 키면 엔진 벌어지는 거. 이거는 후진도 할 수 있어, 후진. 됐다. 그리고 다음 비행기 뭐 써보지? 딱히 쓸 게 없다. 뭘 쓸까? 마무리는 그럼 이걸로 하죠. 이거 왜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닌데? 뭔가 잘못됐어. 됐다. 아, 이게 내오는 거. 오케이. 이거는 L13인데 원래 이게 글라이더예요. 그런데 이 녀석은 위에 제트 엔진 붙어 있어서 다른 비행기 없이 혼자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체예요. 아주 빠르게 올라가 주겠습니다. 올라가서 엔진을 끄고는 글라이더처럼 이렇게 활공을 해줍니다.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활공이 잘 안 되네. 이렇게 꺾어서 이 녀석도 글라이더 치고는 기동성 좀 괜찮은 편이에요. 이런 거 배럴 롤 같은 것도 되고. 자, 그리고 싹 들어와서 플랩 내리고 바퀴 내리고 이거 스모크 끄고, 자, 이거 착륙으로 마지막 인사 드리고 가겠습니다. 마무리. 오, 랜딩.
자, 여기까지 키미의 RealFlight9 끝. 그럼 안녕.